예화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죽음의 옷을 벗어버리고 부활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가 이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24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하나로 연합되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예화의 주인공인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자신의 분깃을 가지고 나갔다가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왔을 때에 그 아들의 모든 지위와 명예를 회복시켜줍니다. 아버지에게 중요한 것은 잃어버린 재산이 아니라 무너졌던 가족이 다시 하나로 세워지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어떤 모습이든 간에 어떤 모양이든 간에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 둘째 아들을 내칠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돌아와야 온전한 가족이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버지는 첫째 아들의 반항에 대해서도 아들을 내치거나 외면하지 않습니다. 첫째 아들이 둘째 아들을 위해 준비된 잔치를 거부함에도 아버지는 그를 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들에게 설득하고 아들에게 이해를 요구합니다. 아버지에게 첫째 아들 또한 한 가족이 되어야 하는 중요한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로 연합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참으시고 인내하시고 이해하시고 용서하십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목적은 하나로 연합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몸을 이루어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 교회가 세워진 가장 큰 목적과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교회는 서로 다른 환경과 모습, 상황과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화가 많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침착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활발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소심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다릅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 어떤 것이 더 옳다 이야기할 수도 없습니다. 틀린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이니까요. 때문에 교회 안에서는 서로 맞춰가야 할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맞춰가야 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기도 하고요. 둘째 아들처럼 자신의 몫을 가지고 나갔다가 빈털터리로 돌아오는 동생을 그대로 지켜봐야 할 때도 있습니다. 용서해야 하고 이해하고 받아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명예가 회복되고 신분이 회복되는 모습을 그냥 지켜볼 때도 있습니다. 이곳에서 나는 성실하게 일했는데, 이곳에서 나는 바보처럼 일했는데 그냥 나갔다가 돌아왔던 이 동생도 나와 같은 몫을 챙겨가야 되는 그 모습을 지켜봐야 될 때도 있습니다. 이때 화를 내고 받아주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지 못해서 쫓아내는 것이 아니라, 첫째 아들과 같은 모습이 아닌 이해하고 용납하고 받아주고 다시 품어주는 아버지의 모습을 가져야 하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그것이 잘못됐다 정죄하고 지적하고 소리를 높이며 언성을 높이는 첫째 아들을 또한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며 받아줘야 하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연합된다는 것은 이처럼 엄청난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일이고 자신의 모든 감정을 내려놓아야 하는 일이기도 하며 자신의 이득과 이익을 포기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걸 하나님이 하셨고 예수님이 받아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교회의 지체가 되게 만드셨고 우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둘째와 같이 떠났다가 돌아와도, 첫째와 같이 아버지의 뜻을 반하는 말을 할지라도 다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지금 우리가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을 받았기에, 사랑을 경험했기에, 먼저 사랑해 주셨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해하고 용납하고 용서하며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이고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일이 힘들고 어렵고 지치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고 성도이고 백성이니까요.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린 수요일부터 화목하게 하는 직분, 그리고 잃어버린 한 양의 이야기, 그리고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한 가족으로 받아주시는 아버지의 모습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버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고 우리를 그렇게 받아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자들이 오늘 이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경배하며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 교회 안에는 용서할 수 없는 것이 없습니다. 다툴 수 없고 분열될 수 없습니다. 용납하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그 모든 것을 용서받았고 용납받았으며 이해받고 사랑받았으니까요. 이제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에는 하나님의 용서하심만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용납하심만을 우리가 증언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만이 우리의 교회에 드러나는 우리 불꽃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시면서 나가시겠습니다.